봐봐. 형 이렇게 했는데 딱 이 살아있어.
방송 켰다.
봐봐.
켰다고 방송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다함께 차차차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굉장히 못합니다. 어제 시작해서 30분인가 20분밖에 안 했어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말은 많이 해도 되고 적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구독이랑 즐겨찾기 굿을 잘 눌러주세요. 유튜브도 게임캐스트도 마찬가지로 알겠습니까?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 다 그 다음에 차고
형.
안돼! 나보다 등급이 높은 적과 싸워야 돼. 여러분들 저도 어떡하죠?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, 장유빈 대 목검의 싸움을 시작하겠습니다. 왜 싸움이 안 될까요? 목검이가 미쳤나봐요. 어제 정신.
당연한 결과죠. 1등!
아니야.
야, 시켜줄게. 하자.
아, 잠깐만.
다함께 차차차 깔아.
싹! 와.
그냥 캐스트 몇 분이면 깨니까.
뭐?
<laughs>
죽인다. 죽인다. 나 죽인다. 나 죽인다. 어, 그치? 어, 안 돼!
예.
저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멀티다.
뒤졌다 눌러주세요.
멀티야? 아, 온라인이다.
온라인이에요. 아, 저 살려주세요. 이 형도 못 가요. 이 형도 배틀 좋겠어요.
개불쌍하다. 개불쌍. 시불쌍. 맛버리고 갑시다. 내 차고. 등급업.
아, 살려주세요.
와, 쓰레기잖아.
안 돼. 형들.
돈이 없어서 내가 뒤지네.
형이 뒤져야 돼.
정말 죽이고 싶자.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정말 죽이고 싶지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유빈 형 원래 또 그렇지만 좋은 형이에요.
<laughs> 아니, 죽이고 싶.
칭찬하는데 왜 이상한 짓을 하죠? 아, 그걸 막아버리고 싶다.
아, 진짜 죽이고 싶다.
내가 할 말인데.
아이템을 뽑고 싶어요.
사랑하지 마.
아, 정말 개무시하고요.
형이 내
신무시하고요. 정말 없애고 싶지만 그냥 무시합니다.
<laughs> 누가 누구를 없앴는데.
나도
여러분 이것만 알아주세요. 유빈 형은 학교에서 왕따가 아니에요. 왕따일 것 같지만 왕따가 아니라 합니다.
연준이도 왕따가 아니랍니다, 여러분.
아니 저는 진짜 머리 잘생겼어요. 제가
그 개소리입니다. 믿지 마세요, 여러분들.
개소리라고 하는 게 맞는 말이에요.
정신적으로 자기 입으로 하면 좀 쪽팔리지 않나요? 안 쪽팔리니, 연준아? 야, 추연준 안 쪽팔리냐고. 아직 하고 있어. 아직 하고 있다고. 아, 제발, 제발.
내가 참아야 될까?
한 판만 죽이고 깨자.
어떤가요?
모습 같아요.
모습만 빨개지 모습발이고 콜럼버스
우와, 내가 이거지!
차같이 생겼구만.
이거는 홍수라는 것이랍니다. 제 마음에 제일
은준아, 다함께 차차차 같이 할래?
기다려봐.
그래. 나 하고 있을 땐 절대 안 되니까 지금 또 할 거야.
응. 방송하고 있는 중이야?
아직도 하고 있어.
잘 되기를 바랍니다.
아, 알겠어.
이건 뭐야?
좋은 뜻으로 할게.
알아야 돼, 좋은 뜻으로.
일단 써주고.
우리 유빈 형은요, 정말 공부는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는데, 그냥 성품은요, 성품 뭐야?
나 없어.
아, 그래, 그럼 쓰레기입니다.
죽인다.
아, 방송이니까 참는데요. 평소 같으면 형을 죽였을 거예요.
동생한테 내가 니 죽였어, 엄마.
아,
어? 이게 막 방송직이야.
편집을 하면 되지, 편집을.
편집? 그래.
할 수 있어.
편집할까? 아니에요, 여러분. 잘못 들은 거예요. 편집 같은 거 저 절대 안 합니다. 그냥 잊어주세요. 잊어주세요.
잊어주라면서 악플 달지 마시고요.
악플 달면은 신고할 거예요.
신고하시면서 또 악플 달지 마시고요.
아, 또래기 나왔다.
그냥 그거 아니에요. 쓰레기?
아, 또래기.
형 월급 쓰레기? 형 월급 쓰레기?
아,
형이 참아야죠. 동생이 착했어요.
이런 동생 있으면 전 진짜 저 펠, 아, 그 누나는 그냥 버리고.
누나가 있잖아요. 똑같은.
진짜 짜증납니다, 누나. 누나 있는 사람 제 맘 아는 사람 있을 거예요, 분명.
있어요.
니 누나? 니 누나, 아, 니 사촌 누나가 미쳤냐? 왜 그래? 왜 사촌이 이상해? 사촌은 착한데. 누나가 미쳐서 그렇지. 굉장히 귀찮네.
여러분, 제가 좀 험말을 쓰더라도 참으세요.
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꼭 이 VVIP 걸 살 겁니다.
이게 흔한 초딩들의 모습이에요. 초딩들 중에.
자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만 고딩이고요. 유빈이 형도 고딩이에요.
어디?
목소리가 좀 이상하지만 봐주세요.
아니야.
장이었거든요.
뻥치지 마.
<laughs> 잠깐만요.
그냥 고딩도 아니고 초딩도 아니고 중딩도 아닌 대학도 아니고 어른도 아니라고 그냥 나이는 상관하지 마십시오. 굉장히 어립니다. 제가 초등학생 6학년이에요, 실제로. 연준이란 놈은 정신적으로 치지 말라는 거야, 그냥. 예, 역전. 이 잠깐 이걸 좀 아, 면도도 해. 당연한 결과지. 옛날 찍을 것도 있고 체포 게임도 할 것이며 다른 게임도 할 것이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
뭐야? 유빈이 형이 뭐 하는지 알아요? 유빈이 형이 막 욕쓰고 막 욕설하고 그래요 지금. 엄청 아프죠?
지금은 안 그럽니다. 아직까지 안 해요. 나중에 할 거예요. 때릴 거예요. 나중에 진짜.
내가 형 한테 먼저 해줄게.
뭐?
내가 형 이렇게 먼저 해줄게. 봐봐.
<laughs> 싫어.
봐보라고! 보라고.
아, 연준아 진짜.
야, 이 새끼야.
안 가나?
간다.
안 가나? 구독도 안 눌러줄 거가.
간다고. 못 거라고.
개나쁘네.
알았다, 이거. 보내.
짜! 어떻게 연준이 그렇게 할 수 있는데.
개소리 하지 마라.
네가 그러고도 사람이가.
정말 장애 같네. 진짜.
제가 쓰레기, 완전 개쓰레기죠, 저. 캐릭이 쓰레기. 지금 몇 분 찍었나? 12분? 아닌가? 2분 찍었나? 10분 찍어야 돼. 지금 12분. 12분. 무슨 2분이라고 했는데 몇 분인지 모르겠어.
12분. 아, 퍼펙트 저 실패. 아, 까비. 아, 까비. 망했죠. 야, 불쌍한. 이런 사람이 아니랍니다. 아, 아, 어떡해야. 나 못 들어갈 것 같아. 안 돼, 내가 지다니.
형 원래 지게 돼 있어.
아, 저는 연승 유지하기 같은 쓰레기 같은 거 안 씁니다. 왜냐? 전 착한 사람이라서요.
착한 사람.